10가지 충격적인 사실. 사카구치 켄타로 다섯 번째 사실에 모두가 놀랐다. 일본 연예계의 대표적인 배우이자 모델인 사카구치 켄타로. 그의 잘생긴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은 이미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지만 정작 그의 삼이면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그의 매력 뒤에 감춰진 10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합니다. 특히 다섯 번째 이야기는 당신의 마음을 울릴지도 모릅니다. 1. 도쿄에서 태어난 순수한 도쿄 남자. 켄타로는 1991년 7월 11일 일본 도쿄에서 태어났습니다. 도시의 중심부에서 성장한 그는 도쿄 특유의 세련된 감각과 차분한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체득했죠. 어린 시절부터 주목받는 외모를 가졌던 그는 지역 행사에서도 늘 주목받는 소년이었습니다. 2. 아버지의 부재, 가족을 지킨 아들. 켄타로는 어머니와 누나와 함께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에는 큰 시련이 있었죠. 아버지가 일찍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어머니는 홀로 두 아이를 키워야 했고 켄타로는 자연스럽게 책임감 강한 아들로 성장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가족을 지키고 싶다는 마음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밝힌 적도 있습니다. 3. 모델로 시작한 화려한 경력. 켄타로는 2010년부터 일본 남성 잡지 맨스 난노의 전속 모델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외모와 부드러운 미소는 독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7년 동안 모델 활동을 이어가며 일본 패션계를 휩쓸었습니다. 4. 배우로의 대담한 전환. 모델로만 머물지 않고 2014년 영화 쉰티 데이즈로 배우 데뷔를 한 켄타로는 당시 일본에 주목받는 신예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자연스러운 연기력과 진정성 있는 표현은 단숨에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는 점차 드라마와 영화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5. 축구를 꿈꾸던 소년. 켄타로의 어린 시절 꿈은 의외로 배우가 아닌 축구 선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학교 축구팀에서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며 친구들 사이에서도 천재라는 칭호를 얻었죠. 하지만 부상으로 인해 축구의 꿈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 시련이 오히려 그를 연기의 길로 이끈 운명적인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6. 비밀스러운 성격, 드러나지 않는 사생활. 켄타로는 철저하게 자신의 사생활을 보호하는 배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터뷰에서도 가족 이야기나 연애에 대해서는 입을 닫는 모습을 보이며 팬들에게 그의 진짜 모습을 상상하게 만듭니다. 7. 도쿄 타라레바 무스메로의 대성공.
2017년 드라마 도쿄 타라레바 무스메에 출연한 켄타로는 본격적으로 일본 드라마 팬들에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극중에서 보여준 따뜻하고 다정한 모습은 수많은 여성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8. 시그널로 아시아 팬들의 사랑 독차지. 2018년 인기 드라마 시그널의 리메이크 작품에서 주연을 맡으며 켄타로는 일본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작품으로 연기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고 차세대 연기파 배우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9. 겉모습 뒤의 예술적 영혼. 켄타로는 단순히 잘생긴 외모로만 평가받는 배우가 아닙니다. 그는 취미로 그림을 그리며 음악에 대한 관심도 깊습니다. 여유 시간에는 다양한 예술 작품을 감상하며 자신의 창의력을 키워간다고 합니다. 10. 미래를 향한 도전과 성장. 켄타로는 인터뷰에서 저는 언제나 배우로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며 내 연기를 통해 누군가의 마음에 울림을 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더 깊이 있는 연기를 보여주기 위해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대표 배우 켄타로 사카구치와 한국 배우 이세영. 두 사람은 뛰어난 연기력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 보여준 자연스럽고 유쾌한 상호작용으로 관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그들의 인연과 촬영장에서 있었던 특별한 이야기들을 소개합니다. 켄타로 사카구치와 이세영은 일본과 한국이 협력한 영화 운명의 교차로 촬영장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영화는 서로 다른 국가 출신의 두 사람이 사랑과 갈등을 통해 성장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언어 장벽으로 인해 소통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두 배우는 열정과 긍정적인 태도로 빠르게 가까워졌습니다. 이세영은 정말 인내심이 강한 사람입니다. 그녀는 제가 대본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도와줬고 촬영장에서 항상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줬어요. 정말 훌륭한 파트너입니다. 영화 촬영 중 두 배우는 여러 재미있는 순간들을 만들어냈습니다. 한 번은 서울에서 촬영하던 중 이세영이 켄타로에게 어려운 한국어 문장을 가르쳐 줬는데 켄타로가 이를 잘못 발음해 촬영장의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이세영도 일본어 대사를 정확히 발음해야 하는 장면에서 어려움을 겪었는데 켄타로가 직접 음절 하나하나를 가르쳐주며 격려했습니다. 그는 이세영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예전에 똑같은 어려움을 겪었답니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히 웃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본 교토에서 비오는 날 장시간 촬영하던 중 추운 날씨에 이세영이 감기에 걸릴 뻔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켄타로는 자신이 입고 있던 두꺼운 외투를 벗어 이세영에게 건네주며 배려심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작은 행동은 촬영팀 모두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영화를 마친 후에도 켄타로와 이세영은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으며 우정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일본에서 열린 영화 홍보 행사에서 이세영은 일본어로 감사 인사를 담은 영상을 깜짝 공개하며 관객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이에 대해 켄타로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세영씨, 우리 다시 함께 작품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훌륭한 배우이자 소중한 친구입니다. 일본과 한국 양국의 팬들은 이들의 우정을 매우 사랑합니다. 많은 팬들은 이들을 문화 외교 커플이라 부르며 국경과 언어를 넘어선 두 사람의 호흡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촬영장 비하인드 영상들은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현재 켄타로와 이세영은 각자의 새로운 작품에 집중하고 있지만 팬들은 두 사람이 다시 한번 함께 작품을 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우정은 단순히 배우 간의 협력을 넘어선 예술적이고 진심 어린 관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켄타로 사카구치와 이세영은 뛰어난 연기자일 뿐만 아니라 프로페셔널함과 아름다운 우정의 좋은 예시가 되고 있습니다. 촬영장에서의 에피소드를 통해 켄타로의 열정적이고 배려 깊은 모습과 이세영의 긍정적이고 인내심 강한 성격이 잘 드러났습니다. 그들이 함께 만들어낸 순간들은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기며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큰 기대를 불러일으킵니다. 다섯 번째 사실에서 드러난 축구를 향한 그의 꿈과 포기는 어쩌면 현재의 그를 만든 가장 중요한 경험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가 기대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카구치 켄타로의 10가지 충격적인 사실 어떠셨나요? 그의 숨겨진 매력과 따뜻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켄타로의 더 많은 비하인드 스토리와 흥미로운 사실들을 소개할 예정이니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켄타로와 관련된 새로운 소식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우리와 함께 켄타로의 세계를 더 깊이 탐험해봅시다. 감사합니다.